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알찬 정보 빠르게 안내드리는 리스매거진 임호준 대리입니다. 벤츠의 1분기 굉장히 핫했습니다. 인증이 풀리지 않아서 구매하지 못한 차량이 지금 점점 인증이 풀려가고 있고, 지금 새롭게 출시된 G400D 차량과 또 이번 달 출시 예정인 벤츠 S400D까지 별들의 전쟁이 이제 막 시작될 것 같습니다. 아마 많은 고객님들께서 기다리시던 차량이 나와서 구매하셨을 수도 있고, 아직 기약이 없어서 계속해서 기다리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은 상반기 출시 예정인 차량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4월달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4월달은 거의 막바지에 도달하고 있는데요. 4월 말에는 아마 많은 분들이 찾으실 차량이 있습니다. 바로 이 s클래스 풀체인지 차량. 다만 전체 모델이 다 판매가 되는 건 아니고요. 이번 달 말부터는 디젤 모델인 S350D, S400D, 그리고 S580까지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물론 재고 또한 확보해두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나 편하게 리스매거진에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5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소형 세단 모델을 보면 CLA 45 모델이 있습니다. CLA 250 차량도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재고 품귀 현상을 겪었는데요. CLA의 고성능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형 세단에는 s클래스 풀체인지 모델인 S500이 있습니다. s클래스 가솔린 모델 중 유일하게 스포츠 라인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재고의 선점 유무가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SUV 라인업에는 GLE 라인이 굉장히 많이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5월 출시 예정 차량 보면 하이브리드 모델인 GLE 350e 그리고 GLE 350e 쿠페 모델이 있고요. 고성능 모델로는 GLE 63S가 있습니다. 6월달도 살펴보겠습니다. 6월달은 현재 예정된 차량은 많지 않고요. 소형 SUV와 중형 SUV 그리고 대형 세단이 있습니다. 소형은 GLE 45 모델 예정되어 있고요. 중형 모델은 GLC 63 쿠페 고성능 모델 AMG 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대형 세단, 아마 기다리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벤츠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차량, 단어 하나만으로도 설레게 하는 차량이죠. 바로 S580 마이바흐 모델입니다. 다른 S클래스 모델은 4, 5월 이렇게 해서 출시가 되지만 아쉽게도 마이바흐는 6월달로 좀 밀렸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미리 연락 주시면 재고 현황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남은 상반기 4월부터 6월까지 출시 예정인 차량 대해 설명드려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안내 도와드린 차량은 아직 인증이 풀리지 않아서 판매가 되고 있지 않지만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이유가 뭘까요? 저희 리스매거진에서 미리 재고를 선점하고 확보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즉 인증이 풀리면 바로 출고가 가능한 재고들이 있다는 거죠. 인증이 풀리기만 한다면 굉장히 많은 인기로 재고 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리스매거진을 통해서 남들보다 빠른 출고 확실하게 약속드릴 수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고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궁금하신 차량이나 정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저희 리스매거진을 통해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스매거진 임호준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